네, 안녕하십니까. 최현태입니다. 자, 일 편에서 오 편까지 공부를 많이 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자, 육 편인데요. 어, 지난번 일 강에서 이제 드라이버 강의를 했었는데, 예, 그래도 아직 조금 찍혀 맞는 게 좀 있다는 이런 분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예, 드라이버 일 편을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요. 이게 셋업이 왼쪽으로 체중이 쏠려서 이렇게 눌러치게 되면 스핀 레이트가 많이 올라가고 공이 뜨기만 하고 멀리 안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각도로 약간 오 도 정도로 올라가는 각도로 공을 맞출 때, 아, 드라이버에서 이야기하는, 아, 이천 알피엠 정도의 회전수가 적절히 걸리면서 공이 가장 멀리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런데 이 찍혀 맞는 이유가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공을 칠 때 양팔을 뻗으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런데 어떻게 뻗는 게 과연 제대로 뻗는 것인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런 궤도가 있다고 칠 때요. 이 보통은 임팩 순간에 팔을 이렇게 뻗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잘못 알고 계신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더요. 네, 팔을 이렇게 뻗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자, 그것을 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팔은 이렇게 헤드가 궤도를 따라 들어갈 때 몸이 돌면서, 자, 여기서 타겟 쪽으로 팔이 저절로 뻗어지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요. 네, 이렇게 팔이 뻗어져야 되는데 이것을 공 칠 때 이렇게 뻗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타이밍이 드라이브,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공이 맞는 타이밍이 헤드가 돌아오질 않기 때문에 오히려 헤드가 열려 맞고 찍혀 맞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이 동작이 아니라 몸하고 같이 돌면서 돌았을 때 타겟 쪽으로 팔이 쭉 뻗어지는 이 동작을 만드셔야 헤드가 공을 때릴 때 스퀘어로 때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때릴 수가 있는데 이것을 만약에 이렇게 뻗어버리면 헤드가 돌지 않기 때문에 다 찍혀 맞거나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것은 아이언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자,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팔을 뻗으라고 말, 말을 많이 하는데 팔을 이렇게 뻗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몸이 같이 돌면서 여기서 돌면서 이렇게 이렇게 뻗어지는 것이 타겟 쪽으로 정확하게 뻗어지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아이언을 만약에 이렇게 뻗어치려고 하다 보면 뒷땅이 맞거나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뭐 간단한 드릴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래 드라이버를 이렇게 돌려 잡으시고, 자, 몸이 돌면서 헤드가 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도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요렇게, 요렇게요. 절대 이런 동작을 하시면 팔이 로테이션도 안 되고 찍혀 맞고 안 됩니다. 반드시 몸하고 같이 항상 치고 나면 양팔이 샤프트가 몸 앞에서 같이 이렇게 펴지는, 이게 정확하게 펴지는 동작이거든요. 자, 그럼 제가 이미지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 더 방법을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자, 클럽을 이렇게 잡으시고, 자, 이렇게 공을 치고 몸이 돌 때 이렇게 돌아야지, 이게 이렇게 뻗으려고 하면 동작이 어색하게 되죠. 자, 이렇게 뻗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이렇게 도는 동작이 정확하게 팔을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을 잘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이 이 스윙 스피드도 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도 스퀘어로 딱 맞춰서 가장 멀리 칠 수 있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야 헤드가 정말 정확하게 올라가면서 공을 때릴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절대 이 동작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동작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하고 같이 팔이 회전하는 이 동작이 정확한 팔을 뻗는 동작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